드디어 아카링 교복 스타일이 나왔습니다. 자그마치 520일 만에 추가입니다. 인기 캐릭터들은 온갖 스타일이 다 나온 마당에 아카링은 이제야 교복 스타일, 그러니까 첫 WS 스타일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모든 캐릭터들이 교복 스타일을 갖게 되었다. 아카링 신규 스타일과 더불어서 이로하 신규 스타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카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추가 스킬 피해망상, 저렴한 스킬 포인트로 본인 어둠 스킬 공격력 증가, 지성 기반 스킬입니다. 메인 디시인 추가 전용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력 희생, 아카링 본인 방어력을 깎는 겁니다. 힘 기교 기반이며 염격대 버프를 넣으면서 데미지, 염격 딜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브레이커라서 DP 데미지 보너스를 달고 나왔다. 스킬들이 좀 압축되어 있는 전용기입니다. 좀 바로 뒤에 치에랑 좀 비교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 먼저 조금 한계 돌파 시 패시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계 돌파 2A는 섬광, 3A는 결심. 이게 좀 아쉬운 점이 염격이랑 관련된 패시브를 달고 나왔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기존 어둠 딜러 최강자인 로리타랑 좀 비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둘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습니다. 로리타는 염격 버프 두 번을 돌릴 수가 있고, 아카링은 스킬 자체에 붙어있다 보니까 염격 한 번만 돌릴 수 있다. 이걸 커버하기 위해서 66을 넣으면 되지 않겠냐고 할 수도 있겠지만, 로리타의 장점이 66을 빼고 다른 캐릭터를 넣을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덱 압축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66을 넣는 것부터 이때부터 손해를 보게 되는 겁니다. 아카링 본인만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본인이 직접 어둠 스킬 공격력 증가를 시킬 수 있지만 어둠 덱에는 시키가 이것을 담당할 수 있다. 개수 측면에서 보자면 아카링 쪽이 조금 더 상승폭이 큽니다. 그렇지만 염격 버프 추가 1회를 넘어설 만큼의 추가량이 증가량이 아니다. 또한 또 차이점을 불러일으키는 점이, 치에는 체력 기반 스킬이라서 체력 몰빵을 하면 됩니다. 굉장히 편합니다. 거기다가 치에가 직접 체력을 올릴 수 있는 스킬도 가지고 있다. 아카링은 힘과 기교 기반이다 보니까 당연히 체력을 몰빵한 치에보다 최고점 데미지를 도달하기 위한 스탯 요구량에 도달하기가 꽤나 힘들다. TP 데미지가 보너스 있다는 게 좀 장점일 수 있겠지만 TP 박살날 때는 좀 좋습니다. 하지만 보스전에서 좀 가장 중요한 게 순수 HP 공격 시 화력입니다. 이 점에서 좀 당연히 치에도 좀 낮을 수밖에 없다. 아카링을 얘기하자면 교복 스타일들끼리 딜러들끼리 비교를 하면 굉장히 좀 좋은 축에 속하지만 신규 인플레를 좀 심하게 받은 딜러들과 같이 비교하면 솔직히 떨어진 게 아쉬운 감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치에 쪽이 승리다. 하필 최고 존엄인 치에랑 비교해서 아쉽다는 것이지 충분히 어둠 딜러로 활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아카링을 뽑을지 말지는 치에가 없거나 마땅히 지금 어둠 딜러로 쓰고 있는 캐릭터가 없다면 뽑아볼만 합니다. 하지만 무리할 필요는 없다.
이로하 살펴보겠습니다. 광역기가 추가됩니다. 관통 어둠 속성 지성 기반 스킬입니다. 히트수가 두 번이라서 조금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또한 HP나 TP 데미지 보너스가 없다는 점이 꽤나 아쉽다. 그냥 광역기가 추가된 것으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계 돌파 시 확률적으로 SP 회복. 마지막으로 아카링을 좀 총평하자면 치에보다는 못한 어둠 딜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무리해서 뽑을 필요는 없다. 그렇지만 무료 뽑기가 진행 중입니다. 여기서 나오면 감사. 무료 뽑기로 그냥 나오기를 기도하고 무리해서 뽑을 정도는 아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